And the grass is always greener on the other side. Maybe you should come take a trip sometime. Oh, you seem keener when they turn to night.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리스입니다. 오늘은 택배가 두 개가 와가지고 이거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해요. 먼저 이 주황색 택배는 제가 이벤트 당첨으로 받은 건데 아직 저도 안 뜯어봤거든요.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첫 번째 택배는 딤니라는 곳에서 온 건데요. 제가 요번에 이벤트가 당첨이 돼가지고 이걸 한번 받아봤어요. 엄청 많이 보내주셨는데 작가님께서 대박이죠? 하나씩 보면 일단은 이렇게 어, 너무 예쁘다. 귀엽다. 그죠? 이렇게 두 장, 그 다음에 얼굴만 있는 거 한 장. 아, 이거 귀여워. 꽃! 꽃 모양으로 있는 거. 이 모래알 코팅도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꽃 모양. 그 다음에 시리얼이랑 우유. 아, 이거 너무 활용하기 귀여울 것 같아요. 활용하면. 이렇게 시리얼이랑 우유 한 장. 그다음에 화장하고 있는 거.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진짜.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캐릭터가 두 개인 것 같아요. 하나는 이렇게 점 있는 아이랑 하나는 점이 없는 아이. 그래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알록달록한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알록달록하고 색감 많고 이런 거. 뽀짝이들이 굉장히 많고 귀여워요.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약간 잠, 꿈나라 스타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게 저는 이렇게 너무 제일 마음에 드는 걸 항상 이렇게 만지면서 한참을 이렇게 구경하게 되더라고요. 아, 너무 귀엽죠 이거. 제, 그 중에서 제일 예쁜 거는, 음, 저는 이게 제일 활용하기 좋고 예쁜 것 같아요. 이 시리얼. 시리얼도 너무 예쁘고 이것도 너무 예쁘고 왼손 그림의 나의 꽃이래요 이름이. 그래가지고 좀 이 눈이랑 이런 게 좀 삐뚤삐뚤했나 보다. 어, 귀여워. 이것도 색감도 예쁘고 은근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택배에는 이렇게가 있었고, 그 다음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제 최애 브랜드 스티커스에서 온 이번 일월 신상입니다.
저는 이번에 이번 신상 팩이랑 그 다음에 단품으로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저는 요것도 항상 살려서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요번, 요번 이것도 너무 예쁘다, 그죠? 저번에는 크리스마스 십이월 크리스마스 시즌이어가지고 이렇게 디자인됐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약간 그, 아, 뭐라 해야 되지? 요번 스티커스님 팩이 요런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제작하셨나봐요. 아, 너무 예뻐 진짜. 이것도 여기다 같이 붙여놓겠습니다. 백 퍼센트 이게 덤으로 한 장 더 들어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아, 너무 예뻐 진짜. 아, 너무 예쁘죠? 어, 어떡해, 너무 예뻐. 그 다음에 뭐가 이렇게 많이 왔지? 이거는 제가 요번에 구매한 그 일월 신상 팩인 것 같고요. 이거는 제가 단품으로 구매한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이건 단품으로 구매한 거? 이게 덤. 덤부터 한번 볼게요. 아, 예쁘다. 이게 구매 금액별 덤이 다 달랐는데 이거는 만 원 이상 구매했을 때 주시는 덤이었어요. 근데 만 원 이상, 이만 원 이상, 삼만 원 이상마다 덤이 다 달라서 그걸 다 갖고 싶긴 했는데 그렇게 여유가 많진 않아가지고 일단은 그냥 신상팩이랑 제일 잘 쓸 것 같은 거 한 장을 추가로 구매를 해서 저는 만 원대, 만 원 이상 구매 시 증정해주시는 이런 덤을 받, 받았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붙어있던 요거 도무송 이렇게 한 장 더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 팩부터 볼게요. 봉투도 이번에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 항상 스티커스 작가님은 이 패키징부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살려야 되니까 살살 뜯어봅니다. 그리고 제가 스티커스 작가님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런 봉투에 담아주시는데 이 봉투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백 퍼센트 생분해성 수지 비닐이라고 일반 쓰레기랑 함께 버려, 버리면 되는 그런 좀 친환경적인 포장재거든요. 그래서 그것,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신상 팩은 이렇게인데 너무 예쁘다. 이번에는 약간 네온 느낌? 그 야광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숫자 스티커랑 영어 스티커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은 영어 스티커랑 숫자 스티커. 아, 너무, 너무 예뻐. 이게 밤에 보면 야광이라는 것 같았는데?
어, 좀 야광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직은 낮이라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형광, 야광 느낌. 아, 너무 예쁘다. 이 색 조합이 많이 쓰는 색 조합들이 아닌데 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실 이런 조합도 우리가 많이 쓰진 않잖아요. 이런 보라 주황 조합 이런 거. 그래서 더 유니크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그 재질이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쫀득쫀득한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 재질이에요. 근데 제가 이 재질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 스티커 붙였을 때 잘 안 떨어지고 이러긴 하는데 이 쫀득쫀득한 질감이 너무 좋아요. 제가 이 질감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딱 이걸로 나왔더라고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그래서 구디 알파벳이랑 넘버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도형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첫 번째로 구디 fruity, 이거는 과일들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약간 천상계의 과일 같지 않아요? 신이 먹을 것 같은? 너무 예쁘다 진짜. 이 구름, 이, 이 쫀득쫀득한 재질 특유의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아, 너무 예뻐 진짜. 이거랑 그 다음에 저는 이게 제일 잘 쓰일 것 같아요. 이거랑 저 이거랑 이거 두 개는 도형인 것 같은데 저는 이거 두 개가 제일 잘 쓰일 것 같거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거는 약간 경계 나누는 걸로 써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예쁘다. 아, 이 쫀득쫀득한 질감 너무 좋아. 그렇다고 또 너무 두껍지도 않아요. 다이어리 붙이기 너무 좋을 것 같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또 이런 애들은 투명한 데다가 붙이면 더 예쁘게 살잖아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거 구디 테디. 아, 얘가 너무 예뻐 진짜. 대박이던데. 아, 너무 예뻐. 제가 얘를 쓰면 못 쓸 것 같은 거예요. 사면. 지금 얘가 그 여름 시리즈 하나랑 가을 겨울 시리즈 거 하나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아까워서 못 쓰고 있어가지고 얘는 단품으로 하나 더 샀어요. 원래 쟁이지 않는 스타일인데 아, 이 좋아하는 작가님 거는 자꾸 쟁이게 돼가지고 이렇게 두 장을 쟁였거든요. 한 장은 써보려고. 어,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진짜. 이렇게 하트를, 하트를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그, 그 옛날에 막 키즈타임 이런 데 가면 볼풀 있잖아요. 볼풀. 하트 볼풀이 있는 것 같아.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 귀여워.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그 스티커스 작가님 하면 confetti를 또 빼놓을 수가 없으니까. 어, 너무 예뻐. 이 무지개 코팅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드림, 드리미 confetti. 아, 진짜 너무 예뻐. 이런 약간 무지개 광에다가 되게 소프트한 색감? 파스텔 파스텔한 색깔? 회기가 좀 섞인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탁하지가 않아요. 아, 너무 예뻐 진짜. 아, 진짜 너무 예뻐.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음. 알파벳, 숫자, 과일, 그다음에 도형, 젤리 도형, 그 다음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곰돌이, 그리고 덤. 이렇게 도착을 했단 말이죠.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거 제가 항상 보여드렸던 스티커스 작가님 전용 바인더, 여기다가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얘네들은 한 장이어가지고 못 쓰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두 장을 제가 샀으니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부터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덤 스티커는 크리스마스 때 특전으로 보내주신 덤 파일이 있단 말이죠. 여기다가 모아서 보관을 할 거예요. 이런 특전들이 있는데 크리스마스 때 이거 들어갈라나? 안 들어가네. 이거 따로 보관해야겠다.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할 거고, 먼저 좀 고민이 되는 게 이거, 이거가 예쁘긴 한데 그냥 넣으면 좀 원래 색깔이 안 보이고 탁해진단 말이죠. 이렇게. 근데 뜯어질 수도 있으니까 요 채로 보관을 할게요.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이게 예쁜 좋아하는 스티커들 모아놓은 스티커 첩은 항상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거리고 있어요 제가. 그 다음에 숫자 스티커, 영어 스티커. 얘네들은 이렇게 뒤집어서 하나에 넣어줄 거예요. 다 들어갈 수 있을까? 응, 들어간다. 이렇게 해서 한 장에 넣어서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아, 이거, 이거 다 차면 안 되는데. 어, 또 사면 되지 뭐. 그 다음에 과일이랑 요 메디랑.
이거 넣기가 쉽지가 않네. 이게 정리하고 혼자 이렇게 스티커 볼 때가 하루 중에 제일 행복한 <laughs> 시간 같아요. 보기만 해도 배부르다 이런 느낌스. 좀 빡빡하게 들어가가지고 얘네가 두 장, 뒷돼지 두 장하고 스티커 한 장씩 넣으려니까 좀 빡빡하네요. 이렇게. 아, 예쁘다 진짜. 신상들을 앞으로 조금 차곡차곡 모아두려고요. 이렇게 젤리랑 곰돌이까지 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 덤, 덤들, 덤들도 여기다 넣어줄 거고, 그 다음에 요 예쁜 스티커스 작가님의 봉투, 이 얼럽 스티커, 이것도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얘네는 나중에 또 스티커를 넣을, 넣을 공간이 필요하면 빼내더라도 지금은 넣어서 보관을 해주고 싶어요. 저, 저 봉투는 안 들어가는데 이 봉투는 딱 들어가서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이거는 안 들어가니까 여기다 그냥 같이 껴놓을 거예요. 이렇게 껴놓고 이렇게 보관을 해줄 겁니다. 이렇게. 어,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행복해요 이런 거 보면. 요거는 두 장 있어가지고 앞뒤로 이렇게 넣어놨고, 나중에 공간이 조금 스티커스 작가님 제품이 더 많아져서 공간이 없으면 요 얇은 거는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더 많이 수납을 할 예정인데 지금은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이렇게 놓고, 아, 예쁘다 진짜. 귀여워 곰돌이. 그래서 너무너무 아끼는 스티커니까 조금 만지작만지작하고 구경도 조금 하다가 이제 좀 마음에 딱 들었을 때 나중에 이걸 한 장 사용해 줄 거예요. 아니, 덤 스티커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뭐지? 화이트 코팅이라고 하나 이런 거? 아, 너무 예뻐. 그다음에 이 봉투까지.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놓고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내일 올라온 영상에서 제가 너무너무 기대를 하던 스티커가 아마 내일 올 것 같은데 거기선 진짜 찐, 찐 하이 텐션일 것 같아요. 오늘은 좀 <laughs> 자제를 하면서 스티커스 작가님 거 구경을 했는데 이거 딤니컴퍼니 요 스티커랑 그거는 진짜 찐 텐션일 것 같아요. 한 김에 이것도 같이 정리를 지금 해볼까요? 일단은 작가님 명함. 명함은 여기다 일단 두고 요거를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크기가 이게 좀 두꺼운 이 크기면 제가 원래 사용하는 그 다이소 투포켓짜리에다가 넣을 텐데 요게 조금 두꺼워가지고 좀 큰 바인더에다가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저번에 보여드렸던 달스샵 바인더에다가 넣어줄게요. 공간이 딱 될라나 모르겠네. 저는 이제 앞에 있는 스티커를 다 사용하면 그거를 한 칸씩 당겨주면서 채워놓고 있고, 어, 공간이 부족할 것 같네. 한 번에 보관을 해야 되는데. 아니면 이 바인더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아, 이거 쓰리 포켓 다, 다 쓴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여기 다 들어갈 수 있겠죠? 이제 여기다가 넣어볼 건데 요거는 다이소 속지여가지고 이쪽에만 구멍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쪽에 두 장씩 겹쳐서 넣어줘야 돼요. 나는 좀 테마가 비슷한 것끼리 넣어줄게요.
이런, 좀 이런, 이런 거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겹쳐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지금 넣어줬고요. 여기다 한 칸 더 넣을 수 있는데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애매해가지고 어차피 이거는 브랜드가 한 개만 가지고 있는 애라서 이렇게 두 개를 겹쳐서 뒤에 테이프를 붙이고 그냥 아무 테이프나 꺼내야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하면 요거까지 정리 완료. 그리고 아까 이거 하나 꺼내놓은 거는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이렇게 좀 웬만하면 한 작가님 거를 같이 이렇게 브랜드별로 보관을 해야 나중에 같 비슷한 걸 쓸 때 좀 찾아 쓰기가 작가님, 작가님은 그림체도 비슷하고 활용할 수 있을 만한 게 같이 있으니까 쓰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조금 어, 한, 뭐라 해야지? 한 테마별로 모아볼, 카페면 카페 느낌, 디저트면 디저트 느낌, 밖에서 외출하고 있는 거 외출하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조금 바꿔볼까라는 생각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And the grass is always greener on the other side. Maybe you should come take a trip sometime. Oh, you see greener when they turn to night.